정말 지옥 속에 사는 거죠. 금고 이상의 형이 나오게 되면 열심히 노력을 해가지고 들어간 회사 그만두게 되는 이제 위험에 처했고,
과실범죄까지도 포함을 해서 어떤 당연퇴직 규정으로 삼는다라는 건 인사 규정이나 이런 것 때문에 직이 걸려 있다. 상담을 하실 때는 꼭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른 아침 7시인데요. 밤샘 근무하고 퇴근하던 길입니다. 속도가 좀 있죠. 네, 그 교차로를 향해 달려가는데 이제 속도 더 냅니다. 왜냐하면 저기 보시면 지금 황색불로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신호가 이제 바뀌니까 더 마음이 급한 마음에 속도를 내고 있는데, 왼쪽에 건물이 시야를 가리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A 필러 등이 시야를 가리고 있는데, 이제 1차선으로 차선을 변경하고 정상신호 직진하던 오토바이랑 충격을 하고 맙니다. 직진과 좌회전을 할 수 있는 2차선을 가고 있다가 신호가 황색으로 바뀌는 걸 보면서 더 속도를 내요. 속도를 내면서 1차로 좌회전 전용이 1차로로 바꾸면서 좌회전을 하다가 신호가 바뀐 이후 정상 신호 직진을 하던 오토바이와 사고가 일어났는데요. 이 사고로 오토바이 운전자 당연히 크게 다쳤겠죠. 명백한 신호 위반이고요. 좌회전 직전에 왼쪽 건물과 A-pillar, 차에 있는 이제 A-필러가 시야를 가렸다라고 이제 말은 할 수 있지만 그게 이제 책임을 회피할 수 있는 이유가 될 수는 없었고.
제가 짐작을 해보면 이분은 여기를 맨날 다니던 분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뭐 밤샘 근무를 하거나 아니면 밤에 운전을 할 때 거의 차가 없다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이 정도로 이제 속도를 내시지 않았을까 싶은데, 사실 그런 익숙한 길에서 사고가 나는 경우가 제법 많고요.
맞아요.
그리고 벌써 신호가 바뀔 시점에 상당히 거리가 있었거든요, 교차로에서. 근데 뭐 이거 신호 잡을 수 있는 거리라고 보여지진 않는데, 아마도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차가 여기는 별로 이 시간에는 차가 별로 안 다닌다라는 거를 본인이 이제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이 정도도 가능할 것이다 라고서 이제 안일하게 이제 신호를 위반하면서 교차로에 진입했던 게 아닌가.
근데 또 한편으로는 이동 차량이 드문 시간대나 장소가 아니더라도 노란불로 바뀔 때 속도를 더 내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면서 사고가 일어나죠. 이게 제 생각에는 교차로에서 잔여 시간이 표시되는 그 신호기가 있으면 좀 훨씬 낫지 않을까 하는데 왜 정책이 도입이 되지 않는지 조금 의문이긴 합니다.
제가 몇 년 전부터 주장을 했던 건데, 동남아에만 가도 그 신호기 밑에 이제 얼마의 신호가 남았다라는 타이머가 달려 있거든요. 근데 요새는 중국에도 있다면서요?
중국에 있어요.
네.
중국에는 다 전국이 다 도입돼 있습니다.
그런 거를 달아주면 사실은 내가 어떻게 행동을 하는 게 옳겠는가라는 거에 대한 판단을 내리기가 기준이 좀 쉬워질 텐데, 뭐 예산 문제가 있는 것인지 아니면 정부에서 이 운전자를 못 믿는 것인지 그런 <laughs>
아, 저만 해도 하루에 진짜 여러 번 경험해요. 예, 그러니까 정상 신호에 직진을 하다가 교차로에 도달하게 되면 언제 바뀔지 모르는, 갑자기 황색불이 들어오면 그럼 여기서 멈춰야 되는지 직진을 해야 되는지 그런 판단, 그리고 여기서 멈췄을 때 뒷차가 과연 그러면은 안전거리를 잘 유지할 수 있는지 굉장히 이제 섬찟섬찟한 거죠.
타이머를 달아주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 이 예산 문제가 아니라면 정부가 국민을 못 믿는 게 아닌가.
왜?
그러니까 저런 걸 달아주면 그러면 시간이 1초 남았을 때 더 달릴 것이다, 뭐 이런 생각을 해서 도입을 하지 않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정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운전을 할 때 교차로에서 나란히 직진 신호에 나란히 횡단보도 신호가 들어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횡단보도 신호에는 타이머가 있잖아요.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횡단보도 신호를 좀 봅니다. 그래서 횡단보도에 초록불이 끝나가는 신호가 어느 정도 남아있다라고 하면 아직 안 바뀔 때인 거고, 끝났다고 하면 이제 바뀔 수도 있으니까 좀 서행을 하면서 좀 안전하게 교차로를 진입을 하는데, 어쨌든 이런 사고를 볼 때마다 타이머를 달아준다 그러면 운전자들이 훨씬 더 자기 운전에 대한 예측 가능성 이런 것들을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예, 아쉬운 부분이죠.
네. 형사사건 입건이 당연히 됐고요. 신호위반 12대 중과실로. 근데 이제 이 가해 운전자, 굴지의 대기업 직원이었습니다. 그 사고 당일도 전날 밤샘 근무를 하고 이제 퇴근을 하던 길이었는데, 문제가 이 대기업 인사규정에 만약 금고 형사사건에 연루가 돼서 형사 입건이 돼서 금고 이상의 형을 받게 되면 당연 퇴직이 된다라는 규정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실 누군가의 범죄 경력은 되게 민감한 정보고, 뭐 뽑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범죄 경력 조회서에는 본인 열람용 외에 다른 용도로 사용을 하면 그러면 처벌을 받는다고 돼 있어요. 그럴 정도로 되게 민감한 정보인데, 사실 대기업에서는 이 사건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도 사실 알 수가 없거든요. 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특정한 범죄로 형사 입건이 되면 그 기관에 통보가 가도록 돼 있습니다. 근데 사기업 같은 경우는 그런 통보가 갈 리가 없죠. 어쨌든 인사규정에 이렇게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경우에 당연퇴직 규정으로 해놓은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저는 이게 조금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 이거는 공기업도 마찬가지고 뭐 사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금고 이상의 형이라는 조건은 사실 어떤 중한 범죄를 다루는 건 맞아요. 중한 범죄를 저질렀을 때를 전제하는 건 맞는데, 근데 이런 교통사고, 과실범죄까지도 포함을 해서 어떤 당연퇴직 규정으로 삼는다라는 건 사실 어떻게 보면 직업 선택의 자유를 너무 침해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누가 뭐 고의로 다른 사람에게 해를 가했거나 뭐 이런 것들은 반사회성을 보이는 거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회사의 직원으로 있으면 다른 직원들에게도 피해가 갈 수 있으니까 얼마든지 그런 인사 규정의 필요성은 납득을 할 수가 있는데, 사실 과실범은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러면 교통사고뿐만 아니고 뭐 실수로 이렇게 뭐 부딪혀서 사람을 다치게 했다거나 뭐 이런 경우에도 금고 이상의 형이라는 게 나올 수가 있어요. 보통은 집행유예를 받겠지만 그랬을 때 이걸 당연퇴직 규정으로 한다라는 거는 조금 기업의 어떤 그 고용관계, 계약관계에서는 좀 과도한 뭐 제한 조건이라고 해야 될까? 뭐 그런 부분이 없지 않습니다. 근데 공기업도 마찬가지예요. 뭐 음주운전이나 뭐 이런 것들은 당연히 그 어떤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는 범죄이기 때문에 이걸 뭐 지금 이제 당연 퇴직 규정으로 규정하는 게 합당하다고 할 수 있는데, 교통사고 이런 걸로 아 이게 내 직업이 날아갈 수 있다. 이거는 사실 모든 일반 사람들의 관점에서 보면 너무 불안감을 가중시키는 거 아닌가 싶어요. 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저희가 금융권 분 이제 상담을 한 적이 있는데, 이제 금융권 규정에는 교통사고는 해당되지 않는다라는 규정이 있긴 하더라고요. 이제 다른 대기업 규정까지는 확인을 못했지만 최근에 이제 금융권은 이제 그렇게 바뀐 거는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뭐 고용노동부에서 지침을 내려가지고 뭐 그런 인사 규정이나 취업 규칙에 이런 제한 사항에 대해서 좀 완화를 하도록 그렇게 유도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왜 그러냐면 이 사건의 의뢰인이 그 규정 때문에 너무 힘든 시간을 보냈기 때문에 그래요.
맞아요. 네.
예.
자, 그 형사 입건이 된 이후에 이 가해 운전자는 정말 지옥 속에 사는 거죠. 만일에 금고 이상의 형이 나오게 되면 정말 잘 다니던 좋은 회사, 열심히 노력을 해가지고 들어간 회사, 그리고 잘 다니고 있던 회사를 그만두게 되는 이제 위험에 처했고, 또 곧 결혼을 앞둔 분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동안 이제 모아놓던 돈과 이제 여러 가지 그 희망이 부푼 상황이 이제 한순간 이 사고 때문에 이제 큰 위험에 처해진 거죠. 그런데 피해자 오토바이 운전자는 너무 다행히도 충격 직후에 머리가 늦게 떨어졌어요. 헬멧을 착용하시기도 하셨고 잘 떨어진 거죠. 그래서 팔다리 골절은 있었지만 머리 부상이 없었기 때문에 후유장애가 남는 그런 큰 피해는 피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합의금은 굉장히 많이 요구하셨어요. 그래서 근데 이제 이 가해자 운전자 입장에서는 너무 마음이 이제 힘드니까, 조급하니까 피해자 합의를 한 데 있어서 상대방의 좀 다소 과한 요구를 그냥 있는 그대로 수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럴 수 있는 형편이 되는 것 자체가 다행이죠. 예, 예.
네.
그래서 합의를 볼 때 어쨌든 합의가 제일 중요한 문제였었고, 이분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인사 규정 때문에 뭐 비교 형량이 되겠죠. 이거를 합의금을 얼마를 더 주고 내가 이 직업을 직장을 유지하는 것이 더 이득이 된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뭐 피해자의 요구를 적극적으로 수용을 했던 그런 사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이 사건 벌금 700만 원, 약식명령으로 벌금 700만 원이라는 비교적 가벼운 처벌로 종결이 됐고요. 뭐 다행히 인사규정에도 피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이 사건 통해서 이제 느끼는 거는 진짜 교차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교차로에서 황색불 진입을 할 때 어쨌든 현행 잔여시간 표시 신호기가 있진 않으니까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니까 좀 더 안전운전 하시고, 황색 신호가 들어오면 그거를 달려가기보다는 물론 뭐 마음은 급하죠. 하지만 멈추는 게 훨씬 큰 사고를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벌금 700만 원으로 끝났는데 혹시라도 이런 비슷한 인사 규정이나 이런 것 때문에 직이 걸려 있다, 내 직장을 잃을 수도 있다, 뭐 이런 것들은 변호사랑 상담을 하실 때는 꼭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같은 교통사고를 내더라도 처벌은 처벌대로 받는데, 근데 어떤 사람은 이 동일한 사고에 대해서 이런 처벌을 받았을 때 그냥 뭐 벌금을 내거나 아니면 뭐 형벌을 집행을 하는 거 외에 부수적인 피해가 없다라고 하면 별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어떤 사람은 직업을 잃는 상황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이거를 판단하는 수사기관이나 법원의 입장에서 봤을 때 과연 이 사람을 이렇게 처벌하는 것이 다른 사람과의 형평성에 맞는가라는 거를 고려를 하게 되거든요. 근데 똑같은 사고를 냈는데 어떤 사람은 생활하는데 문제가 없고 어떤 사람은 직업을 잃게 된다라고 하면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형량을 결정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이런 본인이 다니는 직장의 인사규정이나 이런 거를 보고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다라고 하면 그런 부분도 반드시 적극적으로 어필하는 게 필요합니다. 자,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요. 혹시 사고가 발생한다면 법무법인 LKS 이길우 변호사 잊지 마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